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리수보다 더 넓은 범위에 있는 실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실수에는 유리수뿐만 아니라 무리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리수는 소수로 표시했을 때 소수점 이하가 순환하지 않은 무한소수를 말합니다. 제곱근이란 어떤 수 A를 제곱해서 나오는 수를 B라 할 때 A는 B의 제곱근이라 합니다. 영어로 루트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수를 X라고 했을 때 X의 제곱이 이십오가 나왔다면 이십오의 제곱근은 오 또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제곱과 제곱근의 관계를 확실히 알아두세요. 제곱근의 기호는 루트 기호를 사용합니다. 루트 A는 지수가 이분의 일과 같습니다. 지수를 활용하면 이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여 다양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주의할 것은 부호에 신경을 쓰고 최대한 숫자를 곱으로 분리하여 순서를 바꾸어 계산하면 쉽고 정확하게 풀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직사각형의 넓이와 정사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풀 수 있습니다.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이고 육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정사각형의 한 변을 A라 하면 넓이는 A의 제곱이고 육과 같으므로 A의 제곱근은 루트 육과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됩니다. 그런데 넓이는 양수여야 하므로 루트 육이 선택됩니다. 루트를 이용하여 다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즉, 루트가 포함된 수의 크기를 수직선 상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 선분 에이씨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루트 이가 됩니다. 또한 루트 이는 원의 반지름에 해당하므로 원의 중심과 수직선상의 기준인 영을 중심으로 점 P와 점 큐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제곱근의 대소관계는 자연수의 대소관계에 근호를 붙여도 크기는 같습니다. 만약에 혼돈이 생기면 자연수를 모두 근호를 붙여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수들의 크기를 비교해보세요. 문제는 자연수가 아니라 일보다 작은 분수입니다.
이런 경우는 실제 해당 수 중 하나를 대입해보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미지수 x의 이분의 일을 대입해보면 보기와 같이 대소관계가 파악됩니다. 제곱근으로부터 무리수 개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루트 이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루트 이는 자연수 일과 이의 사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소수점 첫째 자리에는 사와 오 사이에 있으며 소수점 둘째 자리에는 일과 이 사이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가다 보면 루트 이의 값이 순환하지 않은 무한소수임을 알게 되며 무리수라는 것도 알게 됩니다. 무리수에는 원주율 파이와 근호가 표시된 제곱근이 포함되며 순환하지 않은 무한소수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한소수의 같은 수로 나누거나 영으로 곱하지 않는 이상 사칙연산의 결과는 무리수가 됩니다. 실수의 대소관계는 두 수의 뺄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뺄셈의 결과에 따라 부등호를 중심으로 이항하여 보세요. 제곱근끼리 곱하게 되면 근호를 무시하고 곱셈을 하고 이후 근호를 붙이면 됩니다. 그런 사유는 지수와 밑의 성질에 의해 설명될 수 있으며 제곱끼리의 곱의 원리와 같습니다. 제곱근의 나눗셈은 분모의 유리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분모가 무리수이면 나눌 수가 없음을 의미하므로 분모를 유리수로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이를 유리화한다라고 합니다. 분모를 영으로 할 수 없는 것과 유사한 의미입니다. 보기는 분모를 유리화하는 과정입니다. 분모의 제곱근과 같은 수를 분모와 분자에 각각 곱하여 유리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분모에 루트가 있으므로 분모의 유리화가 필요하겠네요. 먼저 루트 내부에 제곱이 있는지 확인하면 루트 사십오는 삼 루트 오로 변경이 가능하네요. 이제 분모를 각각 유리화하면 보기와 같으며 a 플러스 b는 최종 일이 됩니다. 이번 문제는 분모의 유리화와 제곱근의 곱셈 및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풀 수 있습니다.
분모의 유리화를 위해 분모의 루트 오를 분모와 분자에 곱해주면 분모는 오가 되고 분자는 분배 법칙에 의해 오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되어 약분하면 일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십으로 정리됩니다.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은 미지수의 방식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곱근도 미지수와 같이 정확히 표현되지 않는 무리수이기 때문입니다. 제곱근의 혼합 계산은 괄호 안을 주의하여 먼저 풀어주고 분배 법칙에 의해 괄호를 풀고 곱셈과 나눗셈 먼저 계산합니다. 최종 분모에 루트가 존재할 경우 유리화까지 완료해줍니다. 제곱근의 사칙연산도 미지수가 포함된 사칙연산과 같습니다. 미지수를 제곱근으로 보고 풀면 쉽게 이해가 됩니다. 다음의 문제도 풀어보세요. 나눗셈에 루트가 있으므로 분모의 유리화가 필요하겠네요. 또한 제곱근의 곱셈의 성질도 이용해보세요. 분모에 제곱근이 있다고 무조건 유리화 먼저 하지 말고 분자를 정리해보면 분모의 제곱근인 루트 육으로 표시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분모를 유리화할 필요 없이 약분하게 되면 쉽게 답을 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곱근의 성질과 사칙연산, 그리고 제곱근으로부터 무리수를 알아보았고 실수가 유리수와 무리수를 포함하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또한 제곱근의 유리화의 의미도 알아보았습니다. 수의 체계는 지속적으로 이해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